나는 왜 예수를 믿지 않는가? 대표적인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인도의 유명한 지도자였던 마하트마 간디라는 사람이에요. 간디는 많이 아시죠? 잘 모르세요? 간 뒤에는 잘 모르겠지만, 예. 간디라는 사람이 영국에 유학을 갔습니다. 집안이 잘 살았거든요. 청년 시절에 영국에 유학 가서 우연히 성경을 읽게 됐고 성경 안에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찾아갔는데 교회에서 유색 인종이기 때문에 들어올 수 없다. 교회에서 거절당했습니다. 이 교회 저 교회 다니다가 결국 거절당하고 간디는 예수님에 대해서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공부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간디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경멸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게 실망하고 그 사람들에게 상처받아서 나는 예수 안 믿겠다, 예수 믿는 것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첫째 잘못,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잘못한 겁니다. 두 번째 잘못, 예수를 믿어야지 예수 다니는 사람을 믿지는 마세요. 그리고 간디가 했던 말 가운데 잘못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경멸한다라고 했는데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는 뜻이 뭘까요? 교회 다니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보통 말합니다. 크리스찬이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의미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지칭하는 말이 아닙니다. 로마서 한번 찾아볼까요? 로마서. 로마서 팔 장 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로마서 팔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구 절 신약성경 이백사십구 쪽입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그 다음 같이 한번 읽어보죠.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누구든지라는 말이 있어요. 누구든지, 목사든 전도사든 모태신앙이라고 말하는 사람이든 장로가 됐든 권사가 됐든 집사가 됐든 누구든지 안에 다 포함이 됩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 안 다니는 사람 다 포함이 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그리스도인이 아니다라는 말이에요. 교회를 다닌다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건 그래서 잘못된 겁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고린도 지역에, 고린도라는 지역에서 교회를 다니고 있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고 성도라고 불러지는 그 사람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게 고린도전서, 고린도 후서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후서에 그런 말이 있어요. 그 바로 뒤에 넘기시면은 고린도전서 후서가 나오는데 고린도 후서 십삼 장 오 절입니다. 고린도 후서 십삼 장 오 절. 십삼 장 오 절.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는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고-, 고린도 교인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너희 안에 있다라는 것을 너희가 스스로 확증해봐라. 확증이 뭐죠? 확실하게 증명해 보여라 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지옥 갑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정말 거짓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그들 때문에 복음이 증거되는데 방해가 됩니다. 제가 지어낸 얘기가 아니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칠 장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자, 여기 보면은 예수님에게 주여 주여 하는 사람들은 예수님 믿는 사람일까요? 안 믿는 사람일까요? 예? 그러죠. 예수님에게 주인님, 주인님이라고 말하는 것은 나는 주의 종입니다 라고 하면서 주인님, 주여, 주여 하는 거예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님께 무슨 말을 하느냐? 이십이 절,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선지자 노릇은 오늘날로 말하면은 앞에서 가르치는 일을 했습니다. 목사나 전도사처럼 가르치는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나가라 하고 귀신을 쫓아내는 일을 했어요. 그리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이 사람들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 주의 이름으로 목사 전도사도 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그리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기적 이적도 베풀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하느냐? 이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좀 이상한 얘기 아닙니까? 이 사람들이 자기 이름으로 했던 것도 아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못된 일을 하고 다닌 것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왜 불법을 행한다면서 예수님은 그들을 모른다고 하고 내게서 떠나가라 그럴까요? 이 사람들 지옥 갔습니다. 사실 이 말씀은 충격적인 얘기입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라고 얘기했어요. 많은 목사, 많은 전도사들이 지옥 갈 겁니다. 많은 교회 안에서 직분받은 사람들이 지옥 갈 겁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지옥을 갑니다. 왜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가장 강조하는 부분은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이 밖에서 일을 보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분명히 문단속을 잘하고 갔는데 집안에 웬 낯선 사람이 집안 청소를 깨끗이 해놓고 빨래도 해놓고 밥도 해놓았어요. 그리고 웃으면서 맞습니다. 어서 오세요. 여러분 뭐라고 하겠어요? 생전 처음 보는 사람이요. 어? 뭐라고 하겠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러겠어요? 당장 물어보는 말은 누구세요? 그러죠? 어떻게 들어왔어요? 예수님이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은 예수님께 나왔을 때 내가 무엇을 했다라는 얘기를 자꾸 해요. 내가 선지자 노릇했습니다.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많은 권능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안다고 주여 주여 했는데 예수님은 그들을 모릅니다. 한마디로 관계가 맺어지지 않았어요.